자, 문제에 보면 우리가 어, and, or, 뭐 not, 뭐 이런 회로가 있어요. 그죠? and 회로, or 회로, not 회로. 자, 우리가 논리식을 보고, 논리식을 보고 and와 not으로 회로를 구현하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뭐냐? 난드만의 회로로 만들어라. 그쵸? 또는 오어만의 회로로 만들어라. 그러니까 노아만의 회로로 만들어라. 이, 이 두 문제다 이거죠. 어. 난드만의 회로로 만들어라. 또는 어, 노아만의 회로로 만들어라. 자, 요거는 아주 쉽습니다. 그러니까 원리 한 가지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먼저 자, 어떠한 회로 여기에 제가 만약에 일이라는 신호를 주면 여긴 일이 나오겠죠. 그쵸? 자, 그러면 제가 편의상 여기다 not을 하나 넣어볼게요. 그럼 여기는 영이 나오죠. 그럼 다시 일이 나오게 하려면 여기다 뭐예요? not을 하나 더 넣으면 돼요. 그쵸? 즉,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 요거나, 그죠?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나, 아무것도 없는 거나, not이 두 개 있는 거랑 어떻다? 똑같다. 그쵸? 어, 요거를 하나 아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난드는 우리 요렇게 그립니다. 난드. 그죠? 요렇게. 근데 얘를 묶으면 요렇게. 어, 묶으면 얘는 not 회로랑 똑같습니다. 요거랑 같다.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노아는 요렇게 그립니다. 요렇게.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요것을 입력 두 개를 묶게 되면 얘도 not이랑 같습니다. 어, 이걸 아셔야 된다. 그죠? 어. 자, not 두 개를 하게 되면 원래 있던 것과 똑같다라는 내용과 노아나 아, 오아, 난드나 노아를 입력을 묶게 되면 not이랑 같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셨던 드, 모, 르 간의 정리라는 게 있어요. 그죠? 드모르간의 정리. 다 아시죠? 그죠? 자, 볼게요. A 곱하기 B의 not은 A bar, 여기가 더하기면 뭐예요? 여기가 곱하기면 더하기 B bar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음. 자, 그럼 얘를 논리 기호로 그리면 얘는 뭐예요? 난드죠, 이거. 난드.
NAND. A, B, not 이거잖아요. 그죠? 그잖아요, 이거는. 근데 얘는 뭐예요? 얘랑 얘랑 오어잖아요. 그죠? 오어예요, 오어. 오어. 이렇게. 근데 여기에 A bar, B bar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입력에 not이 들어간 거. 즉 얘랑 얘랑 어떻다는 거예요? 이건 같다 이거예요. 같다. 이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이거. 어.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A 더하기 B의 bar는 A bar 곱하기 B bar 이거잖아요. 그죠? 얘는 뭐예요? NOR예요, NOR. 이렇게. A, B. 그죠? 근데 얘는 얘랑 얘랑 and잖아요. And, and, and. And. A bar, B bar. 이, 이거잖아요. 얘랑 얘랑 어떻다는 거예요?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으면, 어, 이것만 알고 있으면 어, 다 만들 수 있어요. 우리가 논리식으로 만들긴 어려운데 그림으로 하기는 엄청 쉬워요. 자, 볼게요. 예를 들어 이러한 회로가 있어요. 어. 자, A, 뭐 B, C, 뭐 A, B, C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자, 얘는 논리식으로 하면 뭡니까? 논리식으로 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X 이거잖아요. 그죠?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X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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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 NOR만의 회로로 만들어라 또는 NAND만의 회로로 만들어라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NOR만의 회로로 만들어라를 보자 이거예요. NOR만의 회로. 그럼 여기다가 얘가 NOR가 되기 위해 얘 not 붙이면 돼 이렇게. 그죠? 그러면 원래 같으려면 얘가 여기도 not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쵸? 어. 원래대로 똑같다면 not 두 개 쓰는 건 괜찮잖아요. 음. 자, 여기도 not, not 두 개를 써도 똑같아요. 그죠? 어, 이 식에는 변함이 없어요. 그럼 잘 보니까, 보니까 얘는 NOR죠, 얘가. 그죠? 여기서 얘도 이만큼이 NOR죠. 그쵸? 어. 그럼 얘 NOR, NOR. 그 다음에 not은 NOR 두 개로 만들 수, NOR로 만들 수 있잖아요. 그쵸? 어, 그럼 얘를 NOR만의 회로로 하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NOR. 그죠? 여기 A, B. 요거예요. NOR. 자, 여기 not이 있네, 요거. 요거는 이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잖아요. NOR. 그죠? 어, 요게 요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NOR. 어, 얘가 C. 그죠? 요, 요게 요거예요. 요것도 NOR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는 뭐예요? NOR 네 개로 요 회로를 구현할 수 있다 이거죠. 어, NOR만의 회로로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자, 그러면, 그러면 NAND만의 회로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죠. 음, NAND만의 회로. 자, 이거를 NAND만의 회로로 만들어자. 아까 똑같은 거니까. 자, 자, A, B, C. 자, NAND만의 회로로 만들려면, 자, 아까 NAND랑 같은 게 뭐라고 했죠? 이거랑 같은 거? 이거라고 했잖아요. 이거. 그쵸? 어, 이걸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 not 두 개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도 회로는 변함이 없어요. 여기도 not 두 개 이렇게 써볼게요. 회로도 변함이 없어요. 그죠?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not 두 개를 이렇게 써보고 여기도 not 두 개를 이렇게 써볼게요. 어, 그래도 되겠죠. 그러면 기존에 있던 것과 똑같다고요. not 두 개 있는 거는 원래 있던 거랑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 얘가 요만큼이 뭐예요? NAND잖아요, 이게. 그쵸? 얘도 요만큼이 NAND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얘네 not, not은 NAND로 만들 수 있잖아요. 그쵸? 해볼게요, 천천히. 어. 음, 여기 A, B예요. 그러니까 얘는 얘고 얘는 얘예요. 여기 NAND라고요. 그죠? NAND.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얘예요. 자, 여기 not 있네요. 그죠? 이것도 뭐예요? NAND로 쓸 수 있다고요. NAND로. 이렇게. 동그라미 쳐야 되겠죠? 그러니까 얘가 얘예요. C.
이렇게 돼요. 얘가 얘예요. 이거 난드로 만들면 돼요. 이렇게 되면 다 난드만의 회로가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얘는 얘고 얘는 얘고 얘가 얘고요. 그죠? 얘가 얘고 여기 앞에 not들이, 얘네들은 not들이네. Not. Not. 그쵸? Not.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에서 뭐 난드만의 회로를 바꿔라 또는 NOR만의 회로를 바꿔라 라고 했을 때, 자, 논리식이 아까 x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였다고요. 그쵸? 이 논리식을 가지고 난드만의 회로 또는 NOR만의 회로를 만들기가 어렵다고요. 근데 우리가 논리 기호를 그려서, 논리 기호를 그려서, 자, 아까 얘기했던, 아까 얘기했던 이 드모르간의 정리, 그죠? 이 드모르간의 정리, 요 내용과 not 두 개를 쓰면 그러니까 원래랑 같다라는 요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쉽게 뭐 난드만의 회로를 만든다라든가 또는 NOR만의 회로를 만든다라는 거 했을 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어, 그리실 수 있고, 나중에 답안을 작성하실 때에는 어, 다시 한번 정리하셔가지고 어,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